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10장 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10장 1절로 15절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본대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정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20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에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부대가 그들을 돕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1세대, 시간이 지나면서 가나안 땅 족속과 주변 이방 족속들과 동화되어 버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변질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학개나 스가랴, 이 성경들을 보면 그런 질문들을 하죠. 더러운 자가 성물을 만지면 더러운 자가 정결해지느냐, 성물이 부정해지느냐, 이런 질문을 하면서 더러운 자가 성물을 만지면 성물이 더러워진다 라고 하면서 너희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더러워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부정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어제 주셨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에 빛이 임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에 생명이 임하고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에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며 생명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성도의 복이지요. 자, 이 일로 인해서 에스라는 금식하게 되고 그때에 2절 말씀을 보시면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이 에스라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 사람의 말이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다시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여기에 밑줄을 쭉 그어보십시오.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에스라 본문 말씀 가운데 가장 유명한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그래서 의외로 이 제목을 여러분들이 검색해 보시면 설교 제목으로도 꽤 많이 쓰이는 제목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자, 여기 이스라엘의 우리 교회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우리 자녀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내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여러분, 오늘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이요 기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아직도 소망이 있다라고 스가냐가 에스라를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이 스가냐와 같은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목사님, 아직도 우리 교회에 희망이 있습니다. 에스라가 지쳐 있을 때, 에스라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여 지쳐 있을 때 스가냐가 와서 에스라를 돕지요. 그리고 에스라에게 힘을 얻게 합니다. 그가 에스라에게 다가와 했던 한마디, 에스라여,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이 스가냐의 이 위로와 이 말로 인해서 에스라는 힘을 얻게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이 스가냐와 같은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분들이 있기를, 만남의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런 친구들이, 또 이런 선배들이, 이런 후배들이, 또 이런 상사들이 우리 자녀들의 주변에 호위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가가서 누구누구야, 아직도 소망이 있다. 아직도 너에게는 소망이 있지 않냐. 이 한마디로 일어나고 일으켜 세우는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스가냐의 말을 듣고 에스라가 일어나게 됐지요. 3절 말씀 계속해서 고백을 합니다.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자, 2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다. 이 스가냐가 2절에서 다시 이렇게 에스라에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였습니다. 이것을 동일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은 이방 사람과 결혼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 스가냐가 무엇이라고 고백하느냐? 내가 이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였습니다. 라고 회개하지요. 이것을 동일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면 이렇게 무리의 죄를 자신의 죄로 동일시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내리시고 그들을 선한 길로 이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회개죠. 여러분, 유튜브를 한번 보시면 교회에 대하여 비난하는 사람들의 방송이 꽤 조회수가 높습니다. 보수 진영에 있는 기독교인이 진보 진영에 있는 기독교인들과 목회자들을 막 비난하고, 진보 진영에 있는 그들이 보수 진영에 있는 목회자들과 성도들과 교회들을 막 욕하고 서로 불화살들을 막 쏘아댑니다. 전쟁으로 치면 아군끼리 죽이고 죽이는 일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영적인 현실입니다. 여기에 성도들도 동조가 되어서 어느 한 주장을 따르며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교회가 알게 모르게 계속해서 분열과 다툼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국민들을 보면 굉장히 마음속에 화를 품고 사는 것 같습니다. 나 한번 건드려 봐라. 그런데 교회 안에도 성도들 간에도 그런 마음의 분노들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이때에 교회에 필요한 사람들은 스가냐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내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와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픔의 시간들을 지나가며 보수 진영이든 진보 진영이든 여러분 진영 간에 다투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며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라고 고백하면 여러분 이 땅에 회개의 역사와 교회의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숫자에 의해 움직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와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비록 우리가 소수이지만, 우리 교회가 작은 교회이지만 여러분 우리부터 이 믿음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비난하지 말고 동조하지 말고 주님, 우리와 우리 교회의 죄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더라. 에스라 뒤에 있는 느헤미야의 성경을 보면 느헤미야의 가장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 이 바벨론에 있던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문이 불타버리고 그 성들이 무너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느헤미야의 고백, 하나님, 나와 우리 집안의 죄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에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회개는 빠를수록 좋다. 예, 회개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빠를수록 하나님의 돌이키게 하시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는 회개를 하나님, 우리가 이런 잘못을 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같은데 3절 말씀을 보면 성경적 회개, 이스라엘의 회개는 언약 체결까지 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스가냐가 고백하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가 이야기하기를 곧 내 주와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한 것에 대하여 주여 죄를 고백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언약을 세우고 율법을 행하겠습니다. 까지가 회개죠. 이것이 한국 교회의 약함이죠. 한국 성도들의 약함이죠. 회개는 많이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이렇게 살겠습니다까지가 안 되니까 되풀이되는 잘못은 있는데 변화와 성장을 보기가 어려운 거죠. 자, 이제 15절 말씀을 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과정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스가냐의 말을 듣고 힘을 얻어 명령을 내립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족속은 3일이 지난 날 예루살렘에 모여라. 모이지 않으면 그들의 재산을 적몰할 것이며 그들을 이곳에 온 자들에게서 쫓아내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에스라가 사법권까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유재산을 적몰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분명 사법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그 명령을 듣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그날 큰 비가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에스라의 말과 그 큰 비 때문에 떨었는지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율함으로 떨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모든 백성이 떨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방 여인들을 내보내라 라고 했을 때에 이제 이런 제안을 하게 되지요.
14절입니다. 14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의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기한을 정하고 이 날까지 조사하고 이 날까지 신고하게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렇게 이렇게 일정을 진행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15절 말씀. 그런데 반대하는 자들과 반대하는 자들을 돕는 자들이 있더라 라고 15절 말씀이 기록을 하고 있지요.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자, 여기서 그 일을 반대하고의 두 가지 해석을 합니다. 첫째는 기한을 정한 것, 기한을 정하고 이렇게 이렇게 일을 처리해 나갑시다에 대한 반대라고 보는 부류가 있고, 또 한 부류는 에스라가 이방 여인을 내보내라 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반대했다라고 해석하는 사람이 있는데, 많은 대다수의 학자들은 저 앞에, 그러니까 방법에 대한 이방 여인들을 내보내는 것은 찬성하나 그 일의 과정에 대하여 반대했고, 그 반대한 것에 대하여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도왔다라고 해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에스라를 통한 개혁, 이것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방법에 대한 반대다. 그러면서 16절 이하에, 내일 보게 될 16절 이하에 이들의 반대가 이스라엘 공동체의 진행에 큰 걸림돌이 되지 않고 넘어가는 것을 보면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여러분에게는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주변에 스가랴와 같이 우리를 돕는 그런 만남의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회개는 빠를수록 좋으며 회개는 반드시 언약 체결까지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까지 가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변화의 역사와 전환점의 역사가, 우리 교회의 전환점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울며 금식하며 엎드려 있는 에스라에게 스가냐가 다가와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아직도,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스가냐와 같은 이들이 교회 안에 일어나게 하시고 성도들 주변에 이와 같이 돕는 이들이 일어나게 하옵시며 우리의 자녀들을 세우고 일으키는 스가냐와 같은 이들을 만나는 복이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비난하고 또 하나님 비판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나의 죄 때문입니다. 동일시할 줄 아는 하나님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어서 크게는 한국교회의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작게는 우리 교회와 우리 개인에게 신앙의 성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우리의 회개가 단순한 반성과 후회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언약 체결까지 나아가는 회개가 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우리의 회개가 성장과 변화의 열매를 가져오는 회개가 경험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큰 틀에서는 반대하지 않으나 방법론에 있어서 반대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 공동체와 함께 또 순종해 나갔던 그 사람들처럼 우리 왕림교회가 하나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 작은 견해 차이로 인하여 공동체의 나아감이 주저되지 아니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상에 있는 이들을 치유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확진자들에게 면역력이 생기고 항체가 생겨 강건하고 빠른 회복의 은혜가 경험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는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고백하며 하나님을 향해 믿음의 무릎을 꿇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